오늘 본문이 이제 배경이 되는 시기는 아달랴가 집권하는 때입니다. 아달랴가 누구냐면 아합의 딸입니다. 남유다 요람 왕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입니다. 아하시야가 자기 아들입니다. 남편인 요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아합의 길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신당 만들고 모든 백성들을 우상 섬기도록 몰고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셔가지고 창자의 병이 나가지고 나중에는 창자가 빠져서 죽게 됩니다. 그 다음 아들인 아하시야가 이제 즉위를 하게 되는데, 아하시야도 역시 아합의 길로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서 아하시야를 죽게 합니다. 그리고 예후는 아하시야의 형제의 아들들, 그 아합의 길로 가고 있는 자들을 다 죽이고 예후가 하나님 말씀하셔서 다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에 이 아합의 집에 마지막 남은 사람이 아달랴, 아달랴라는 이 여성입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십 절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그래서 유다의 왕이 있던 아하시야가 어디 가서 죽느냐 하면은 북이스라엘에 갔다가 북이스라엘에서 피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그러니까 이제 왕이 없는 공백의 이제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왕이 피살되고 없어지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호사밧의 아들이 요람인데, 요람이 아합의 길로 간 것이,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갔다 그 말이죠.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가게 된 절대적인 영향이 바로 자기 마누라 때문에 그랬어요. 왕비 때문에, 아합의 딸인 아달랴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요람이 또 뭘 했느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족들을 또 싹 다 정리를 합니다. 어? 이 이제 우상 섬긴다고 반대하는 자들을 싹 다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냐, 유다의 자손들, 왕, 근데 다윗의 자손들의 씨가 이제 이제 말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의 씨가 씨를 없애려고 하는 것이, 말하자면은 이런 이제 왕권이 공백기에 들어섰을 때 아달랴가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아달랴가 발빠르게 움직여서 다윗의 자손들을 다시 왕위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그게 전통 가문이니까 그들을 다 없애는 작업을 합니다. 아달랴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을 하나님은 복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정면 도전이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셨느냐, 이 악한 세력들 속에서. 그래서 이제 아달랴가 다윗의 자손을 다 없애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요사밧을 통해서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요아스를 몰래, 아기 요아스를 몰래 유모와 함께 빼냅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왕의 딸 요사밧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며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요사밧은 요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그러니까 그래서 요아스를, 왕자인 요아스를 몰래 빼내 가지고 다 죽이고 있는 상황에서 몰래 빼내 가지고 유모와 함께 자기 집에 숨겨서 육 년을 살게 했다, 그 말입니다. 육 년을 아기를 키우면서. 그러니까 이 요사밧의 남편이 뭐냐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여호야다 제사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를, 이 다윗의 왕국을 찬탈한 이 아달랴가 육 년 동안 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런데 육 년 동안 다스리는데도 불구하고 항거가 한 번도 없었다, 그 말입니다. 권력이 무서우니까. 근데 아달랴가 이 정권을 잡고 전부 다 우상 섬기도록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걸 대적하는 자가 없었다. 그럼 항의하는 자도 없었고 항거하는 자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이걸 나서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도록 하는 이 아달랴로부터 음, 쿠데타를 일으키든지 아니면은 뭐 무슨 수를 쓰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도 권력이 무서워서 아무도 숨소리 죽이고 그냥 육 년 동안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 블레셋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골리앗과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블레셋에. 골리앗은 보면은 그 당시 키가 여섯 규빗 한 뼘이라 했으니까 지금 이제 우리의 청량한 자로 보면은 이 점 구 미터 내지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사람이 얼마나 거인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이 골리앗이 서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욕하고, 그런데도 겁이 나가지고 사울왕을 비롯해서 모든 장수와 군인들이 벌벌벌벌 떨고 숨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다윗이, 목동 다윗이, 이 청소년 다윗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데서 분노해가지고 물맷돌을 돌리면서 달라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도 사울 왕과 음, 모든 장수들과 군인들은 무서워서, 골리앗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었다 그 말입니다. 골리앗이 막 쩌렁쩌렁하고 막 온 숨 동네를 다 울리고 산을 울리는 소리 앞에서 모두 다 무서워가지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중공업, 현대중공업이나 대우중공업이나 큰 배를 만드는 기계를 만드는 곳에 보면 크레인이 있는데 고정된 크레인의 이름이 골리앗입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은 지금도 살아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laughs> 이름도 어떻게 골리앗이라고 지었지? 제일 큰 기중기가 골리앗입니다. 크레인이. 큰 그 엄청난 배를 들어 올려야 되니까 그 이름이 골리앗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골리앗 앞에 아무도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모두 다 두려워서 무서워서 벌벌 떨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아달랴, 아달랴 이 여자가 정권을 잡았는데 전통성이 없습니다. 결코 결코. 그런데도 그 권력 앞에 대적할 수 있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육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것이 그때나 지금이나 모든 인생들에게는 있습니다. 여러 가지 두려움이 많이 있죠. 우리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그 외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에 대한 두려움도, 권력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건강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자연재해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얼마 전에 태풍이 왔을 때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그러니까 태풍이 이 천년, 이 자연재해가 오면은 이 감당이 안 되는 것이니까 그것에 대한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한 두려움들, 정말 두려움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들 말입니다. 작년 한 해 우리나라의 불안장애, 두려움이 심한, 이 심해지면 이 장애가 생기는 불안장애, 불안장애가, 불안장애가 남성이 일 점 육 퍼센트, 여성이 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럼 여성으로 치면은 백 명 중에 다섯 명은 불안장애를 앓고 있다, 그 말입니다. 불안장애를 앓고 있다. 그런데 이제 그 정도는 장애라고 할 수 있고, 음, 나머지 분들은 장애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은 염려와 불안 속에 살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럼 염려와 두려움들이, 이것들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오지. 그러니까 두려움 때문에 도전할 수가 없고, 두려움 때문에 나아갈 수도 없고, 두려움 때문에 성장할 수도 없고, 이런 이제 벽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라는 벽을 허물어야지 전진할 수가 있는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출간된 두려움 없는 조직, 이런 책이 있는데, 이 책에 보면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얼마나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직장 생활을 하는데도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말하지를 못한다, 그 말입니다. 위에 보면은. 그리고 또 구성원들의 눈치를 보는 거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약에 또 이야기했을 때 또 일거리가 더 많아질까 봐, 말하자면은 그런 이야기들 잘 못하거나 눈치를 보거나 또, 또 뭐 여러 가지 두려움 때문에 관계가, 그래, 이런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말을 잘 하지 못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하거나, 또 조직이 늘 발전하고 그리고 혁신이 일어나야 되는데 두려움 때문에 조직의 성장이나 혁신을 방해하는 그런 경우, 혹시 이런 말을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될까, 또 이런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떻게 또 불이익을 당할까, 이런 어떤 두려움들 때문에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두려움 때문에 창의적인 생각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주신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움 때문에 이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습니다. 땅을 파도 천 미터를 파도 나올 게 없습니다. 하늘로 천 미터를 올라가도 나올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니까 복을 주셨는데 우리 이 백성이 머리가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샴푸를 좋은 것가 머리가 아주 좋습니다. 음. 유대인들이 머리가 좋다는데 유대인들보다 아이큐가 좋은 백성이 한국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이제 뭐, 어, 업적을 넘기고 또 발명도 하고 그렇죠. 저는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여기에서 참 중요한 단어가 창의력이 봅니다. 창의력. 저는 창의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창조는 하나님만 하시는 것이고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게 창조이고, 창조된 것을 우리가 응용해서 새로운 것을 또 표현하는 것들을 창의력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창의력이 필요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좀 더 나은 것들, 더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이에요. 생명을 주시되 더 풍성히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창의력의 제한을 받는 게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생각의 제한, 마음의 제한, 걸림돌이 가장 큰 걸림돌이, 창의력의 가장 큰 걸림돌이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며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이 말씀은 딱 제 책상 앞에 붙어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두려움이 오면 저는 이 말씀을 큰 소리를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신체는 보십시오. 항상 전진하도록 하나님 만들으셨습니다. 신앙도 뒤로 물러나면 침륜에 빠지는 것입니다. 전진, 전진, 전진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어제보다 오늘 더 행복해야 하고, 어제보다 오늘 믿음이 더 좋아야 하고, 전진, 전진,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허탄한 두려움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환경을 보고 믿습니까? 사람을 보고 믿습니까? 내 안에 왔다 갔다 하는 감정을 보고 믿습니까? 아니면 내 기억을 통해서 믿습니까? 그건 모두 진리가 아니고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눈에 보이는 거 없고 귀에 들리는 거 없고 손에 잡히는 거 없어도 우리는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약속하신 그것을, 이 말씀을 또한 능히 이룰 줄을 확신해라. 아멘이십니까? 확신하십시오. 내 감정이 어떻게 요동을 쳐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두려움을 쫓아내십시오. 말씀을 붙드십시오. 헛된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마땅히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경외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경외하고 높이고 경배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할 분은, 경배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환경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제칠 년 여호야다가 용기를 냅니다. 칠 년째가 되었을 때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가지고 유다에 두루 다니면서 유다 골골마다 백성들을 모으고 제사장들에게 레위 사람들에게 족장들에게 다 오라고 해서 예루살렘으로 다 모읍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삼 절입니다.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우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깃발을 들었습니다. 칠 년째가 되었을 때, 이 왕자가 일곱 살이 되었을 때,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 유다의 왕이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니까, 그러니까 모든 무리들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선포합니다. 이 선포하는데 아달랴는 빨빨하게 지금 살아있습니다. 이 독한 여자가 살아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도 목숨을 걸고 이것을 선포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야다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다 배치하고 하나님 전에서 다윗의 창과 방패를 갖다가 다 백부장들에게 주면서, 그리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왕자에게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면서 이 요아스는 일곱 살의 왕으로 즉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달랴가 그 소리를 듣습니다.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면서 찬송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여호와의 전 성전에 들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백성들이 막 너무나 즐거워하고 나팔을 불고 노래하고 이 일곱 살짜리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기겁을 합니다. 아달랴가. 아달랴가 막 옷을 찢으면서 반역이다, 반역이다 그렇게 외칩니다. 그러다 결국은 왕궁 앞에 있는 말문 어귀에서 죽습니다. 이 여자가. 육 년 동안, <laughs> 육 년 동안 <laughs> 권세를 얼마나 누렸는데, 그런데 말로가 순식간에 비참하게 끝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용기가 없을 때는 이 권력이 크게 보였습니다. 두려운 존재였어요. 두려운 존재였는데 용기를 내어서 한 발 전진을 하니까 이 권력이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한 발을 떼기만 하면 홍해는 갈라집니다. 믿음으로 한 발을 떼면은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한 발을 떼면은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악인의 결국 이 비참한 최후를 보십시오. 여호야다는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우고 여호와의 백성이 되겠다고 다 약속을 합니다.
우상을 섬기던 것 이런 걸 이제 그때부터 싹 다 철폐를 합니다. 모든 국민이 바알 신당으로 가가지고 이 백성들이 다 부수고, 부수, 지금까지 우상 섬겼던 거 다 부수고, 그 제단에 있는 형상들을 전부 깨뜨리고, 그리고 제단 앞에 있는 또 바알의 제사장 맛단까지도 다 죽입니다. 이 제사장, 바알의 제사장도 다 죽, 이 백성들이 전부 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요야다, 요야다 제사장입니다. 깃발을 든 한 사람이었어요. 아무도 찍소리도 못하고 그 권력 앞에서 벌벌벌벌 떨고 살던 때 요야다, 그 아내가 왕자를 음? 숨겨서 저거 자기 집에서 키웠어. 그리고 이 요야다가 제사장이 깃발을 든 것입니다. 칠 년째가 되었을 때, 사랑하는 여러분, 권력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육 년 동안 아무도 달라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었을 때 요야다가 깃발을 든 것입니다. 믿음의 깃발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깃발을 들어야 할 때 들어야 합니다. 믿음의 깃발을 들어야 합니다. 신앙은 타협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신앙은 내가 지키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십시오. 오랜만에 이제 유다 나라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요사밧 이후에 요람, 아하시야, 아달랴 그 밑에서 얼마나 우상을 섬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상단지 다 깨고 그들의 신전들 다 허물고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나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아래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공의가 뭡니까? 말씀대로 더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행할 때 공의를 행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행할 때 내 삶 가운데 결단하며 말씀을 행할 때, 즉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마음을 한번 쳐다봐야 합니다. 내 마음에 얼마나 평안이 있는가? 내 마음은 여전히 두려움과 염려가 있는가?
공의를 행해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단하고 말씀을 쫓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마음속에 평안이 없다면은, 내 마음속에 화평이 없다면은, 내 마음속에 안전이 없다면은, 내 마음속에 다소의 두려움들이 아니면 강하게 있다든지 그러면은 지금 믿음으로 한 발을 떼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한 발을 떼야 하는 것이에요. 성령이 주시는 힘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구해야 하는 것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에스더 사 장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긍휼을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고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아멘. 에스더가 왕비로 있을 때 하만이라는 자가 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그 음모를 꾸며서 왕에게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 왕비에게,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삼촌이 됩니다. 이 우리 유다인들이 하만으로 인해서 다 죽게 되었다. 네가 왕을 만나서 이 음모를 다 실체를 밝혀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산다. 그러나 아무리 왕비라 하더라도 왕이 불러야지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왕의 암살이 많았기 때문에 왕이 불러야지 갈 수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삼십 일 동안 왕이 부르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삼십 일 동안 부르지 않았어요. 물론 에스더만 있는 게 후궁들도 많이 있겠지. 왕이니까. 그냥 부르지 않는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일촉즉발이다. 지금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러면은 우리 유다 백성들도 다 금식하십시오. 나도 금식기도 하겠습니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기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아멘. 삼 일 동안 금식하십시오. 나도 금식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서 만약에 부르지도 않았는데 왔다 바로 죽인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내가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에스더 안에는 두려움이 있었지요. 그러니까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끝났을 때 죽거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에스더가 삼 일 동안 금식기도를 하고 유다 백성들에게도 금식기도 해달라 하고 그렇게 기도를 한 것입니다. 삼 일 금식하니까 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용기를 하나님 힘을 주셔가지고 부르지도 않았는데 삼 일 만에 금식하고 삼 일 만에 왕 앞에 쫙 나갑니다.
그러니까 왕이 검, 규, 손에 이렇게 검규빗을 이렇게 짝대기 같은 걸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앞으로 쫙 내밀어야지 올 수가 있는 겁니다. 거리를 딱 두면서 왕이 그래 검규빗, 검으로 된 딱 짝대기 이걸 하나 들고 있는 규빗이라고 해요. 이걸 딱 내밀어야지 올 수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처형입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싹 나타난 왕 앞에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왕이 탁 보더만은 어 이거 삼 일을 금식해 놓으니까 이렇게 아주 수척하고 애처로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마음이 쫙 움직였어요. 그래서 에스더 왜 이렇게 수척해졌는가? 금규빗을 싹 에어컨입니다 이거는 어? 내밀면서. 그렇게 그렇게 에스더가 <laughs> 다 그래서 왕의 마음을 사고, 그리고 나서 일어난 일들을 그래 다 이야기해. 하만, 유, 유다인들을 달려고 했던 그 짱대에 하만이 달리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금식하십시오. 좀 수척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이 잘 안 됩니까? 약간 수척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보십시오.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면 믿음 주시고 기도하면 힘 주십니다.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기도하면 됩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두려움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갈래로 다 쫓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면 성령이 능력을 주십니다. 그 능력으로 찾아오는 두려움들, 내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을 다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움이 내 발목을 잡습니다. 전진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 복을 한없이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데 내가 믿음의 전진을 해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눈에 보이는 것 없고 귀에 들리는 것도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 앞에 순종해서 믿음의 한 걸음을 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한 걸음을 통해 깃발을 든 한 사람의 역할, 하나님 맡겨주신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